자, 먼저 A는 요번엔 일이야. 여기 일. 자, A는 삼, B는 이, C는 두 개 더하면 십삼이잖아. 루트 씌우니까 루트 십삼. 초점은 루트 십삼 콤마 영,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삼 콤마 영. 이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차가 여기다 두 배 해야지. 거리의 차가 육, 주축도 육, 꼭지점 삼 콤마 영, A 가지고 하는 거야. 그리고 마이너스 삼 콤마 영. 점근선 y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. 자, 이제 이걸 토대로 그래프를 그릴게. 자, 뭐 직사각형 하나 그려달라 그랬지. 이렇게 A가 삼, B가 이. 그래서 요 대각선을 잇는 점근선 요렇게, 또 요렇게. 그래서 얘는 y는 삼분의 이 엑스고 여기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고 여기서 시작해야 돼. 그래서 그래프가 요렇게, 그리고 요렇게. 초점은 어디 있어? 루트 십삼 콤마 영 여기 있을 거야. 여기 있을 거야. 이거 어떻게 구한다 그랬지? 요렇게 지나는 원 그려서 원과 만나는 점이 초점이야. 그래서 여기가 루트 십삼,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십삼. 자, 다 했지? 몇 가지 보충 설명. 요게 뭐라고? 주축. 주축의 길이는 그래서 육이 되는 거지. 거리의 차. 이렇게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했을 때 요 점을 P, 요 점을 F prime, 요 점을 F라고 썼을 때 피에프 프라임에서 피에프를 빼면 언제나 육이 나온다. 됐지?